제65화 혈마 혈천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65화 혈마 혈천교. 다시 현재 청해성 변방 성문의 은둔처 간이 천막. 간이 천막은 매우 아늑했다. 간이 천막 한쪽 끝에서는 화롯불이 있었고 그 화롯불에는 찻주전자가 끓고 있어서 그런지 가배의 향긋한 향이 작은 천막에 가득했으며 밖은 심한 바람과 겨울철 메마른 공기였으나 이곳 천막은 아늑할 뿐 아니라 습도도 적당하였으니.
이제야 혈마와의 300년 조우가 완벽하게 기억이 났다. 혈마 2차 바로 직전에 만난 혈마. 천마 류지혁께서 신여문에게 부탁한 묵룡화령 온원보패의 공능으로 만들어진 밀종조화전에서 만났던 혈마 소강자의 절기는 정말로 끔찍했지. 그의 혈마 오천기, 즉 지옥혈권으로도 불린 혈룡진왕권, 암흑밀법, 귀부혈매종, 지옥황령, 혈륜마벽강 등은 다시 경험하기 싫은 절기들이었으니 나의 기억이 모든 것을 회복할 순 없었지만 확실한 것은 다시 금곡사관으로 돌아가 현천경과 내가 자운봉에 두고 왔던 밀천경을 다시 확인해야 할 것 같군. 후후후후. 후루룩.
그렇다. 관옥과도 같은 얼굴을 한 유성문은 지금까지 혈마와의 대전을 회상하였다. 그는 과거 300여 년 전에 있었던 혈마와 대련하며 혈마의 절기를 파악하고 일부 그의 무공과 접목하여 본인의 무공을 발전시킬 수 있었다. 다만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기억에서 제외되었던 것인데, 하지만 지금은 다시 마문밀기의 등장과 함께 혈마가 품었던 아수라 혈기를 상황 속에서 직면하여 그는 오랜 기억에 묻힌 인물이었던 혈마에 대해 회상하였다. 아무튼 지금 성문은 하우가의 집성촌에 들러서 아수라 마목을 직시한 후 지금 벌어지는 강호무림과 명나라 응천부에 부는 광풍이 아무렇지도 않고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는 사사로운 수준이라고 판단되지 않았으니.
장안과 개봉에서의 일을 해결하며 장안까지는 그냥 강호 무림의 불순할 무리가 강호 재패의 꿈을 갖고 바로 했나 싶었으나 지금 신강을 넘어오며 하우촌에서 아수라 마목을 옥부로 돌려보내며 사태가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번 신강 오로목제 방문은 매우 유익한 단서를 얻을 수 있었던 방문이었어. 후, 후후. 후루룩.
그렇다면 성가장과 구마문을 필두로 한 싸움은 결코 마교가 나서서 구마문을 대리로 해서 성가장에 일으켰던 분쟁은 절대 아니지. 혈마의 3차 발호가 분명하다. 혈마는 내가 영혼까지 소멸시켰으니 혈마는 분명히 아닐 것이나 혈마의 제자이거나 혈족 아니면 혈마를 신으로 섬기며 쫓는 녀석일 것이다. 과연 어떤 녀석이 이 사달의 주인공일까? 사도가의 두 자식, 재종기마문의 문주? 아니면 혈천교의 교주? 후후. 후루룩.
유성문은 가배를 마시며 깊이 생각하였다. 아마도 그는 청해성에 복귀하여 앞으로 사자철문의 활동과 성가장의 상태, 또한 결정적으로 청해성 성주부의 성주에 관해 고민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 미소를 지었는데
후후후후. 내가 과거 곤륜산맥을 나서 강호 유람하기 위해 이곳을 지나며 나의 임시 거처를 만들어 놓았는데 비록 30여 년이 지났지만 내가 가지고 있었던 가재도구의 일체가 멀쩡하군. 그렇지. 이곳은 만년설 위에 만들어진 나만의 임시 거처이니 사냥꾼들이 산속 깊은 곳, 사람의 인적이 드문 곳에 오두막을 지어 놓은 것과 같은 곳이 바로 나의 임시 처소가 되지. 후후. 후루룩.
성문은 아늑한 간이 천막을 보며 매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아마도 자신이 만든 간이 천막에 매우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다.
후후후후.
성문의 관옥과 같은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으며 조금 심각한 얼굴이 되었는데
어떤 녀석들이 연약한 토끼를 쫓으며 이 험악한 눈밭, 야심한 밤에 토끼몰이를 한단 말인가.
허허, 지금은 이미 자시로 향해 가는데 성문은 토끼 사냥꾼에 대해 말하는 것인가? 지금 이 늦은 시간에 토끼 사냥을 하는 마을 주민들이 있더란 말인가?
그냥 넘어가는 것은 매우 시급한 문제가 되겠군. 상한 갈대를 꺾거나 꺼져가는 등잔불에 심지를 끄는 인물은 이미 인성이 화인 맞은 사람이 분명하다. 스스스 스스스 스스스스스스 츠츠츠츠츠츠츠츠츠츠.
유성문의 신형은 점차로 흐릿하여졌으며 마침내 신비롭게 사라지게 되었다. 그리고 그의 자리에는 그가 들고 있었던 찻잔과 홀연하게 하늘거리는 한 줄기 성기가 봄날 아지랑이와 같이 피어났으니 야심한 밤, 하늘에서는 간간이 내리는 눈과 은은하게 불어오는 바람으로 제법 운치 있는 밤이었다. 설원이 펼쳐진 벌판은 아무도 없는 것처럼 바람이 쌓인 눈을 훑고 지날 때 내리는 눈과 함께 은은한 은빛을 날리고 있었는데
호컥, 호컥, 호컥.
설원에 미끄러지듯 신법을 밟는 인형이 있었으니 호흡과 달려가는 모습이 무림인이었지만 가벼운 몸짓으로 그가 아닌 그녀로 보였다. 그렇다. 바로 여인의 미약한 호흡이 분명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여인은 이리도 급히 아무도 없는 이 설원 벌판을 날쌘 제비와도 같이 지면을 간간히 밟으며 날고 있더란 말인가.
호컥, 호컥, 호컥. 제종기 마문에서 우리 오화를 납치하여서 천신만고 끝에 찾아왔지만 결국 녀석들은 우리가 북해빙궁으로 돌아가는 길에 급습하여 다시 오화를 데리고 갔으니 어서 알려야 한다. 빈궁에서 아바마마를 모시고 나와서 제종기마문과 싸움을 벌여서라도 꼭 우리 오화를 되찾아야 한다. 녀석들은 월화지체인 우리 오화를 이용하려는 것 같은데. 어서 서두르자. 빙봉용화 신보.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슈.
아, 여인의 신법을 보라. 여인은 매우 신속하게 지면을 딛고 하늘을 날고 있었는데 바로 이 신법은 북해빙궁의 왕궁에서 왕족만 익힐 수 있다는 그 유명한 빙봉용화 신보가 아닌가. 그렇다면 이 여인은 한때 유성문으로부터 금룡생원단을 얻어먹고 생면부지의 신세에서 도움을 받아 생명을 건질 수 있었던 그 여인. 아, 바로 웅노란 자와 본인의 동생을 찾아 중원의 강호 무림으로 나온 북해빙궁의 공주가 아니던가. 그렇다. 그녀는 바로 현재 북해빙공주 구양풍백의 장녀인 구양설이었다. 그녀는 매화와 같은 신선하며 청초한 아름다움이 있었다. 그래서 그녀의 벼로 또한 설중매였으니. 그런데 이 아름다운 여인이 무엇 때문에 이리도 정신없이 신법을 전개하여 이 설원을 질주하고 있었을까? 이때
계집은 당장 멈추어라.
휘킥 휘킥 휘킥. 쇠, 쇠.
어디선가 나타난 네 명의 인물이 있었는데 그들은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여인을 향해 극악한 안기를 뿌려댔다.
휘킥 휘킥 휘킥. 쇠, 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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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극악살령, 흉기적화.
힉킥 힉킥 힉킥. 쇠, 쇠,
아, 어찌하여 이 세 녀석은 아름다운 여인을 향해 이다지도 무지막지 무식하게 무도하더란 말인가? 녀석들은 하나같이 두 팔을 사정없이 돌려 한동안 안기들을 뿌려댔다.
힉킥 킥, 척, 힉킥.
여인은 공중에서 떨어져 내린 후에 안기를 피해내려 빙봉영화신보의 신법을 전개하다가 지면에서는 빙봉영화보라는 빙궁의 보법으로 안기를 피하며 달려나갔다. 그런데
아, 흑!
철퍼덕 풀썩.
여인은 안기에 맞았는지 눈밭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그리고 그녀의 다리 정강이는 비록 여인이라도 구양설은 일반 무림인이 입는 무복을 입고 있었는데 여인의 청초함과 닮은 하얀색 무복이었으나 지금은 그녀의 종아리 부분이 찢겨 있었으며 그곳에서는 붉은색 피가 샘처럼 솟아나 주변 눈밭에 삽시간 붉은 피를 적시고 있었다. 구양설은 암기가 박혔던 우측 종아리를 보았으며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피로 인해 아름다운 미간을 찡그렸다.
아, 가야 할 길이 아직도 먼 곳인데 이런 곳에서 주저앉다니. 으, 으!
수,
빈궁의 궁주인 구양풍백의 장녀인 구양설은 인상을 쓰며 본인의 종아리 안기를 쑥하고 뽑아냈다.
스르륵.
그렇게 구경만 하지 말고 이제 나오세요.
구양설은 일어섰으며 눈발이 조금씩 날리고 있는 공간에 역정의 목소리로 말했다.
흐흐흐흐.
하하하하.
힝. 크크크크.
네 사람의 괴악한 웃음소리였다. 그러다가
스스스스 스스스스스스스. 츠츠츠츠츠츠츠츠츠츠. 스스스스 스스스스스스스. 츠츠츠츠츠츠츠츠츠츠.
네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네 사람은 똑같은 긴 장포를 입고 있었으며 이들은 모두 나이가 들었는지 주름이 깊게 팬 얼굴을 하고 있었으며 녀석들은 세월을 이길 수 없었던지 허리가 약간 굽어 보였다. 네 사람 중에 가운데 인물이 말한다.
허허허허. 아래 것들이 빈궁의 아이라 해서 그냥 삶이 무료하여 나왔는데. 크크크크. 아이야, 너는 참으로 곱게 생겼구나. 허허허허. 참으로 마음에 드는군.
예쁜 외모를 찾는다면 뒤로에 가실 것이지. 이 야심한 밤에 연약한 여인을 쫓는단 말인가요?
윤서가 말이 매우 맵구나. 우리는 이미 나이가 100살이 넘어서 그런지 지루를 갈 나이는 아니다. 하지만 말이야, 나이를 먹으나 젊으나 남자라면 영웅 3차 사첩이 부끄러운 것은 아니다. 그러니 너는 빈궁으로 가려던 것을 멈추고 나에게 시집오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 그래야 이 한많은 세상에 좀 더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으니 말이다.
호호호호! 빈궁의 여인은 당신처럼 간사한 혀를 가진 남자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는 빈궁의 설중매예요. 결코 추운 겨울과 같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가 죽더라도 꽃을 피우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겨울을 피하거나 무서워 돌아가지 않지요. 그래요. 그대, 내 사람은 도대체 누구죠?
흐흐흐흐, 고년. 이보시오, 허영! 내가 이미 이야기하지 않았소. 정말 이쁜 것들은 언제나 도도하요. 그냥 죽여버리는 것이 덜 피곤하다고 말이오. 이쁜 것들은 언제나 이쁜 값을 하지요.
그런가 보. 장여.
네 사람은 음흉한 미소를 짓고 음담패설로 대화하며 잠시 시간이 지났는데 이에 구양설은 안색이 변하여 조금은 창피한 듯 고개를 돌렸다.
흐흐흐흐. 어린 것이 어른의 이야기에 조금 창피한 것이냐?
네 사람 중에 형제로 보였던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구양설을 보며 말했는데,
나는 시간이 좀 없어요. 내게 볼 일이 없으면 이제 내가 길을 계속 가도록 하시지요.
호호호호. 녀석, 오냐오냐 했더니 우리가 본물의 태상 공봉과도 같은 신분으로 귀마문에 놀고 먹다가 하도 미안해서 잠시 발을 돌렸더니 내 녀석은 우리가 동네 똥개로 보이느냐?
호호호호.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바쁜 것 같은데 어서 하던 일을 마무리 짓지요.
구양설의 말에 네 사람, 노인들은 하나같이 두 눈에서 붉은색 적광이 터져나왔다.
어머, 이 네 사람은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노마들이구나. 하나같이 수백 년의 내가 공부를 가진 것으로 보이니 말이야.
구양설은 네 명 노인의 신형에서 무형의 기운이 들끓어 오르는 것을 감지했고 이에 화들짝 놀라며 속으로 당황하였다.
참, 아이야. 너는 왜 그렇게 우리를 무시하느냐? 우리의 이름은 그냥 동네 아이들 몇과 장난치며 명성을 얻은 것이 아니다.
죄송하네요. 제가 무례하였다면 용서를. 그런데 딱 봐도 강호 무림의 존장들로 보이는데 강호 선배님들의 벼로가 어떻게 되시나요?
흐흐흐흐. 아이야, 조금 위협했더니 이제야 혓바닥에 꿀을 발랐나? 음성이 꿀처럼 달구나. 그래, 내가 기분이 좋아졌구나. 벼로 정도는 밝히지. 우리 네 사람은 일심동체니라. 강호 무림의 아이들은 우리를 극악존자라고 부른단다.
크! 혈육혼멸, 허경도, 계속 폐살, 장상, 악중악, 살중살, 도손, 도청 형제.
허허, 구양설은 극악존자라는 별호를 듣고 혼이 떠나갈 듯 정신이 혼미해졌으며 그녀의 두 다리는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닌 이들의 악명으로 오들오들 떨게 되었으니 도대체 극악존자가 무엇라고. 다만 기억하는가. 진주원가의 팔비영웅장 언가량이 3년 전에 이들에게 처참한 모습으로 삼도천을 건너지 않았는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2020년 8월 5일부터 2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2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